주신 말씀을 통해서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성형수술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성형수술을 잘하기로 유명하고 또 성형수술을 받는 사람도 아주 많습니다. 얼굴에 이상이 있어서 성형수술을 하는 경우보다 더 예뻐지고 더 잘생겨지기 위해서 성형수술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성형외과는 여름방학이 되면 또 겨울방학이 되면 호황을 누리게 됩니다. 학생들이 성형수술을 받기 위해서 몰려온다는 거예요. 성형수술은 의료보험 혜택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상당히 비싸지요. 그리고 엄청난 고통이 따릅니다. 하지만 더 예뻐지고 더 잘생겨지고 싶은 마음에 그러한 것들을 모두 참아내죠. 턱을 깎아내고 광대뼈를 깎아내고 코를 세우고 눈을 크게 보이려고 앞을 튀고 뒤를 트이고 가슴을 확대하고 치아를 가지런히 한다고 치아를 몽땅 빼내기도 합니다. 요즘은 후천적 쌍둥이라는 신조어가 생겼습니다. 뭐냐면 태어날 때부터 쌍둥이가 아니라 성형수술을 통해서 쌍둥이가 됐다는 거예요. 주변에 가다 보면 성형수술 하신 분들의 얼굴을 보면 비슷비슷합니다. 연예인들의 얼굴을 보십시오. 다들 비슷비슷해요. 꼭 쌍둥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얼굴에 집착하는 것일까요? 외모가 중요한 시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뜯어 고쳐도 얼굴에는 건강 상태나 마음의 상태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감출 수가 없어요. 성경에 보면 다양한 얼굴들이 있습니다. 자기의 죄를 남에게 핑계를 댔던 아담의 얼굴이 있고, 시기로 가득 찼던 가인의 얼굴이 있고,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던 사울의 얼굴이 있습니다. 그리고 돈돈 하면서 속였던 가룟 유다의 얼굴들이 있습니다. 반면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아브라함의 얼굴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당당했던 모세의 얼굴이 있고, 원수를 용서했던 다윗의 얼굴이 있고, 자신을 돌로 쳐 죽이는 사람들을 향해서 용서를 구했던 스데반의 빛나는 얼굴들이 있습니다.
선을 행하는 사람들은 떳떳하고 당당한 얼굴입니다. 그러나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얼굴은 얼굴이 밝지 못하지요. 얼굴을 또한 들지 못합니다. 경찰들에게 끌려가는 사람들, 범죄한 사람들이 검찰청에서 나올 때 어떻게 나옵니까? 고개를 숙이고 어떻게든 얼굴을 가리려고 하는 거예요. 왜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고개가 숙여지는 거예요. 부끄럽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얼굴은 어떠십니까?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든지 믿음으로 당당한 얼굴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굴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잠언의 말씀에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마음이 즐거우면 빛나고 마음의 근심이 있으면 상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 모두가 얼굴에 근심이 없는 아름다운 얼굴들, 빛나는 얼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모세가 직접 다듬어 만든 두 돌판을 들고 시내산으로 올라가서 40일을 머물다가 다시 내려올 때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드디어 모세는 십계명을 받아서 시내산을 내려오는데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났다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광채가 났다. 모세는 혼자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금식해 머물렀습니다. 40일 동안 금식을 했기 때문에 몸은 허약해질 대로 허약해졌을 거예요. 80대 된 노인이 그렇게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으니 기력이 남아 있겠습니까? 또 그의 얼굴은 바짝 말라서 초치한 얼굴이어야 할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40일 동안 금식했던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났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모세의 얼굴에 빛이 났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얼굴에 빛이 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우리 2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에들에 기록하셨더라. 아멘. 모세는 원래 얼굴에 빛났던 사람이 아닙니다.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에, 왕자로 성장할 때에 그는 교만한 얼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애굽 사람을 쳐 죽일 때는 그의 얼굴에 혈기로 가득했죠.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칠 때 그 얼굴에는 고독과 근심으로 가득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부터 모세는 얼굴이 밝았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두웠던, 교만했던, 혈기부렸던 얼굴 가운데에서 어떻게 40이 지난 뒤에 그렇게 밝은 광채가 나는 얼굴이 될 수 있었을까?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가 빛 대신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모세도 그 빛을 받은 거예요. 사람은 함께 하는 사람을 닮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하기 때문에 부모를 닮는 거잖아요. 함께 하기 때문에 선생님을 닮는 거예요. 또 함께 하기 때문에 친구들을 닮는 거예요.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닮아진다는 거예요. 모세가 40일 동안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모세는 누구를 닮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닮게 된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에 좋은 사람과 같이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좋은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좋은 사람 곁에 내가 있어야 내 믿음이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과 못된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게 되면 내 신앙도 오염이 돼요. 내 믿음도 오염이 됩니다. 모세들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도 불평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모세는 어떻게 했냐면 불평했어요. 사람들이 불평하니 모세도 불평하게 된 거예요. 사람들이 원망했을 때에 모세도 어떻게 합니까? 모세도 원망하게 되었어요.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에 그의 얼굴에는 광채가 났어요. 나사로의 집에 예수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마르다는 밖에 나가서 급하게 음식을 막 준비해요. 예수님을 대접하고자 음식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는요, 예수님 곁에 바짝 붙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는 거예요. 마르다가 예수님에게 옆에서 말만 듣고 있는 마리아를 좀 책망해 주세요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마리아는 가장 좋은 일을 하고 있다. 그러니 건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 곁에 바짝 붙어 있었어요. 주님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법칙인 줄 아십니까? 바로 바라봄의 법칙이에요. 바라봄의 법칙. 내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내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무려 40일을 굶었어도 좋다는 거예요. 행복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얼굴에도 은혜의 광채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얼굴에서 빛이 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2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기록해 주신 말씀, 그 십계명 돌판을 가지고 내려옵니다. 그 말씀이 자기의 품에 안겨 있을 때에 모세는 얼굴에서 빛이 났다는 거예요. 얼굴 피부에서 빛이 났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의 돌판에 새겨져 있던 그 말씀은 최초의 성경입니다. 최초의 성경. 얼마나 좋았을까요? 여러분, 말씀에는 능력이 있죠. 성경은 보통 책이 아니에요. 사람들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는 책이 바로 성경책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너무나도 놀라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는 거예요. 1866년도에 토마스 선교사님이 우리나라에 선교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대동강에 들어왔을 때에 24명의 동료와 함께 선교를 할 마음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하지만 당시 조선의 병사들은 제너럴 셔먼호에 불을 질러버렸습니다. 승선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대동강으로 뛰어내렸고 겨우 무트로 나왔을 때에 군병들은 그 선교사들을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토마스 선교사가 죽기 전에 최치량이라는 어린아이에게 성경을 3권을 주었어요. 그리고 토마스 선교사는 죽임을 당했습니다. 최치량이라는 어린아이는 박영식이라는 군사에게 그 성경책을 주었습니다. 박영식은 그 성경책을 가져다가 이걸 무엇에 쓸까 고민하다가 자기 집에 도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종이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집에 도배를 했어요. 도배를 해놓고 지냈는데 그 박영식의 집에 올 때마다 사람들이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벽에 붙어있는 벽지 때문에 그 벽지의 말씀을 읽고 그들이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중에 박영식은 그 집을 최치량에게 팔았습니다. 최치량은 그곳에서 또 여관을 운영했죠. 여관을 운영하는데 사람들이 거기에서 머물다 가면 변화되는 거예요. 이상하게. 그것은 최초의 널다리 교회가 되었고 거기에는 교회가 세워졌는데 장대현 교회가 되었습니다. 단순히 벽지로 붙여놨을 뿐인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는 운동력이 있었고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아무리 구석에 처박아 놓아도 말씀은 움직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 절망자에게 소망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슬픔에 사로잡힌 자에게 위로를 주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포기의 자리에서 용기를 얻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마음에 있는 성도들은 얼굴이 밝아요. 그러나 마음 가운데에 악한 마음이 있다면 그의 얼굴은 새카맣습니다. 어두워요. 그늘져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평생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한번 보십시오. 왠지 어둡고 그늘이 있어요. 얼굴만 봐도 공포가 느껴지는 얼굴들이에요. 왜요? 악한 마음을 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는 무엇이 담겨 있어야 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신 말씀처럼 모세가 산에서 내려올 때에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했더라. 하나님과 대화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품에 안고 있어요. 그러니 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났다는 거예요. 자신은 깨닫지 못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안에 말씀이 살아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는 자기 얼굴에 광채가 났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나중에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갈 때에는 수건을 벗어버렸고 사람들 앞에 있을 때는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얼굴을 보고 두려워했어요. 여러분, 이 두려움은 어떤 두려움일까요? 무서워서 걸을 떤 것 두려움이 아니에요. 이 두려움은 어떤 두려움이냐면 바로 경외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으면 그 외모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구나 알게 된다는 거예요. 나는 몰라요. 모세가 자신은 몰랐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습을 보고 알았던 것처럼 나는 모르지만 세상 사람들은 알게 된다는 것이죠.
30절 말씀을 보십시오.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였다. 여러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빛된 사람의 모습입니다. 내가 빛이 있어서 빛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갈 때에 내 삶 가운데서 빛이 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사람들이 안다는 거예요. 말씀 32절 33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 후에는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말하기 시작해요. 그 명령을 사람들이 듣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키겠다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에 어떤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은혜를 주시느냐? 첫 번째는 승리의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죠. 승리의 복. 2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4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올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자, 주신 말씀에 보면 승리의 복을 약속해 주셨는데 24절 말씀의 시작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라고 말하죠. 이방 나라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겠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입니까? 승리를 허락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이방 나라들이 참 많았습니다. 가나안 족속들, 또 블레셋, 모압, 암몬, 아람과 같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붙들고 있을 때는 그들이 공격해와도 이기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못하고 우상을 붙들고 있으니 그때는 그들은 여김없이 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승리의 복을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경을 넓혀주시겠다고 말씀을 해요. 지경을 넓혀주시겠다. 24절 말씀에 보니까 내 지경을 넓히리니 라고 말하죠. 내 지경을 넓히겠다. 이 말씀대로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을 경외하면 이스라엘 주변의 열강들을 다 몰아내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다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윗의 시대 군사력이 많아서 다른 나라들을 점령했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믿음을 보시고 그 지경과 이웃 나라들을 통해서 군사력을 확대하셨어요. 넓은 땅을 얻게 하셨고 통일 이스라엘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절기를 소홀히 했던 그때에, 또 하나님을 멀리했던 그때에 그들의 지경은 점점 줄어들었죠. 좁아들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지경을 넓혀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샬롬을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하죠. 샬롬. 24절 하반절에 보니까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여러분, 매년 세 번씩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은 하나님의 전으로 향해야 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야 했어요. 그들이 뭐 무장을 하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릴 예물을 들고 예루살렘으로 향해야 했어요. 그럴 때에 집을 놔둬야 되고 또 재산들을 놔둬야 됩니다. 그리고 몸만 가야 돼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 남자들이 다들 예루살렘에 모이니 적군들이 국경을 넘어서 공격해 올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배우려고 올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아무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국경이 다 비었어요. 사람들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뭐 하시는 거예요? 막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샬롬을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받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주셨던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승리의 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지경을 넓게 하시고 또한 샬롬의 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이 나이 40이 되면 자기의 얼굴에 책임져야 한다. 사람이 나이 40이 되면 자기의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 이 말들을 어른들이 합니다. 그래요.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자기의 얼굴에 책임을 지는 삶을 살아가야 되죠. 우리 신앙인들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로서 성도의 자기 얼굴, 그 얼굴에 책임을 지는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광채가 나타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향기가 나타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온전하게 누리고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승리의 은총을 허락해 주시고 지경을 넓혀주시는 복을 주시고 샬롬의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음을 통해서 이와 같은 은총과 복이 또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